춘배, 애자 얼른 먹어. 춘향이도 얼른 나와라. 춘향이 얼른 나와. 춘배 있고 애자, 춘향이는 요 차 안에 있고요. 애자는 저기 안 먹고 멀뚱멀뚱 앉아있네. 온다. 아이고 세상에. 우리 애기들 이게 셋이 함께 보기는 또 이렇게 처음이네. 세상에 우리 춘배, 우리 별이가 아주 별이하고 단짝이었는데. 춘배야, 그거는 춘향이 거잖아. 춘향이 거도 먹는 거야? 애자는 기도하지 말고 얼른 먹어. 응? 아니 이거 보니? 춘배야 왜 그래? 너 왜 세 개 다 먹어? 어? 어째 애자가 안 먹네? 애자는 안 먹고 세, 춘배는 세 개를 다 먹네 아주. 세상에. 춘향이는 안 나와서 이 안 해줬습니다.